지난 시간에 이 격변화 명사를 했는데요. 이제 연습 문제를 통해서 명사의 제2격변화가 문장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translate the following sentence. 다음 문장을 번역하시오, 해석하시오. 보시면 여기서 보면 먼저 호 1번 1번 좀 나눠보겠습니다. 옆으로 좀 빼고요. 옆으로 조금만 줄이겠습니다. 자, 1번을 보시면 자, ὁ ἄνθρωπος, ἄνθρωπος 그러면 ὁ는 the죠, the. ὁ는 the입니다. 1번의 ὁ는 자, the고요. 그 다음에 주격이죠, 주격. The man, ἄνθρωπος, the man 됐고요. γινώσκει. 자, γινώσκει 알아야 됩니다. γινώσκω. γινώσκω 어떻게 되죠? γινώσκει. γινώσκω. 자, γινώσκει인데 γινώσκω가 요까지가 음이죠. γινώσκω, 코가 O S A. 그래서 이건 3인칭입니다. 그가 알다입니다. The man. 그래서 the man know. 3인칭 저기 단수니까 s가 붙고요. knows. 자, 그 다음에 τον이 나왔습니다. τόν. τόν. 자, τον이 뭐냐? 자, νόμος가 나왔죠. 그러면 τον이 뭐냐면 τόν, τόν. 자, τον을 볼까요? 표를 봅시다. 쫓아가서. 자, 여기서 τον이 어디 있습니까? Accusative 있죠. 남성, 목적격 단수. 자, 중성도 아니죠. 중성 목적격은 오죠. τον이 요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대격이구나. 목적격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죠? 목적격이면 νόμος가 뭐죠? 자, νόμος인데 νόμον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것처럼 λόγος, λόγος, λόγου, λόγο, λόγον처럼 여기 νόμος가 어떻게 됐죠? νόμον이 됐죠. 그래서 똑같이 목적격이랍니다. 그래서 the man knows 뭐를 하냐면 νόμος는 법이니까 the law 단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그 법을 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어렵지 않으시죠? 2번 해볼까요? 2번 똑같이 ὁ the고요. 자, the고 δοῦλος는 종입니다. 주격입니다. The slave. 자, φέρει OSA. 자, 이것도 똑같이 φέρω 보내다는 거거든요. Bring인가요? Bring, bring 갖고 오다. Bring. 근데 3인칭 단수니까 스. δῶρον이 뭡니까? δῶρον. δῶρον 위에 있네요. δῶρον. 자, 위에 있죠. δῶρον이 뭡니까? 요 accusative 단수. 단수. 자, δῶρον, δώρου, δώρο. 주격은 아니겠죠. 지금 왜냐하면 이게 문장에서 지금 주어가 있으니까 δῶρον 목적격입니다. 그래서 δῶρον은 선물입니다. The slave brings 뭐라고요? Brings the, 자, the gift 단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을 가보시면 3번은 어떻게 되냐? ὁ니까 the ἀπόστολος, apostle 단수죠. Apostle. 그 다음에 λέγει. 자, OSA 말하다입니다. λέγω, says 단수, λόγον 말씀을 말한다. 자, 그런데 여기서 λόγον이죠. λόγον, λόγον 볼까? 자, 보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λόγον 남성 단수, 그 다음에 목적격입니다. 그런데 그대로 해석하면 the가 붙었나요? 안 붙었나요? 아까 제가 설명할 때 the δῶρον 설명할 때 the가 안 붙었는데 제가 더러 근데 여기 the가 안 붙었죠. 부정 정관사. 그러면 A로 해야 됩니다. A 뭐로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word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The apostle says a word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점 찍고. 예. 그 사도가 한마디 한 겁니다. 어떤 말을 한 겁니다. 자, 4번 한번 볼까요? 4번. Ἔχεις, ἔχεις, τὸν καρπόν. ἔχεις는 ἔχω에 썼습니다. OSA. 자, 2인칭 단수입니다. 근데 자, 여기 주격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게 내적 주어인데요. ἔχω가 주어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you 단수입니다. Singular have, you have τόν이니까 the가 붙는 겁니다. 계속 나왔죠. τὸν, καρπόν, κάρπος, καρπόν, fruit, 단수 복수, 단수 이렇게 되는 겁니다. You have the fruit 이렇게 된 거예요. You have the fruit. 자, 5번 볼까요? 문장이 좀 긴 것 같고 어려운 것 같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이면 해보시면 5번 같은 경우에 더 있나요? 뒤에? 문장이 뒤에 더 있나요? 조금 있네요. 그러면 6번 해볼까요? 6번 문장이 저기 돼서 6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6번. 6번을 보시면 자, 6번을 보시면 πέμπετε, πέμπω에서 왔거든요. OSA, ὁμένετε, 2인칭 복수입니다. 2인칭 복수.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지금 막 여러 가지가 도라가 먼저. 자, 2인칭 πέμπετε는 2인칭 복수의 you, 네가 보낸답니다. You send. δῶρα가 뭐죠? δῶρα. δῶρα를 보시면 앞쪽에 나왔어요. δῶρα. Plural. 자, 여기입니다. 요거 아니면 요겁니다. 주격 아니면 목적격, 목적격 복수겠네요. 단수가 아니고 선물들입니다. 선물들. 자, 그래서 너는 보낸다. 뭐를? the가 붙었나요? 안 붙었습니다. 그러면 gift, gift를. 자, 그 다음 τω는 여격입니다. 뭐뭐에게입니다. 에게, 에게, τω. 찾아볼까요? 표를 처음에는 자꾸자꾸 찾으셔야 돼요. 아까 처음에 나와 있던 그 표를 보시면 to죠, to. 뭐뭐에게, dative, 뭐뭐에게입니다. To, 단수, 뭐뭐에게. 그러면 자, ἱερό는 뭘까요? Ἱερό temple, temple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 연습 문제 가면 그 결국 이제 단어는 다 찾았고 명칭도 다 찾았고요. 자, 그러면 뭐냐면 you send gift. 자, 단수죠. To the가 붙어 있는 겁니다. 지금 요 to 앞에는, 요 to의 의미에는 to the가 붙어 있는 to the 단수 temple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너는 성전에 선물들을 보낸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헬라는 이런 식으로 문장을 표시를 합니다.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자꾸 자꾸 연습을 하심으로 이거를 익히셔야 됩니다. 익히셔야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 문장 한번 해볼까요? 16번 문장. 다 하면 좋겠지만 뭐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여러분께서 이 교재를 갖고 찾으셔서 연습을 자꾸 해보셔야 됩니다. 하시는 만큼 느는 겁니다. 꼭, 꼭 빼먹지 말고 다 해보시기 바랍니다. 1번부터 16번까지. 자, 16번은 οἱ. 자, 복수입니다. οἱ. ὁ는 단수, οἱ는 the인데 복수입니다. The. υἱός, sons입니다. 아들들. 아들들을. φέρον은 bring인데 φέρουσι니까 they bring입니다. 그래서 얘가 주어입니다. 얘가 주어고 they가 얘 sons입니다. Bring 복수니까 s 안 붙죠. The sons bring. 자, λίθους. λίθος는 그 저기죠. 돌이죠. 근데 단수냐? 이 복수입니다. 복수. 자, 찾아볼까요? λίθος에서 ὠς가 붙은 거. 자, ὠς가 붙은 게 뭐 있죠? 여기 보세요. ἄνθρωπος처럼 λόγους. 자, 이 밑에 가면 λόγους도 있고 목적격, 대격 복수는 ὠς가 붙는 ὠς, οὐς가 붙는 οὐς. 그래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 어떻게 된다? 지금 λίθος는 돌인데 이건 복수입니다. 돌인데 돌들 the가 붙었어요? 안 붙었어요? 안 붙었습니다. Stones입니다. Stones. 그 다음에 το는 to the입니다. To the 역격 뭐뭐에게 οἴκο οἶκος. 자, 집이죠. 집으로.
단수. To the house. 마침표 찍고. 16번은 저런 식으로 해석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지금 뭐를 했다? 인격 남성 그 복수들을 갖고 했고요. 15번부터 보면 자, 그냥 쓰지 않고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15번은 ὁ ὄχλος는, ὁ는 정관사, ὄχλος는 군중입니다. θέλω는 바라는 겁니다. 얘가 주어입니다. ὁ ὄχλος가 주어입니다. The crowd 단수입니다. The crowd 바라다. 자, βλέπειν 돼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부정사가 왔습니다. 부정사 πεῖν, 요 εἰν에서 보시면 아까 처음 다뤘는데 뭐냐면 자, 3가에 나옵니다. 3가에. 한 번도 안 나오다가 지금 4가에서 갑자기 나왔는데 to 부정사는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εἰν이 된다는 걸 λύω 이런 것처럼 이제 보이시나요? 요 부분 λύειν 이런 것처럼 아, 여기서 봤구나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면 연습 문제로 The ochlos, the crowd, wish to see the Kyrion Lord. 그 군중들은 자, 이게 the multitude wish to see the Lord 그런 뜻입니다. 14번은 ὁ ἄγγελος 단수입니다. The 천사가 the angel λέγει 단수 말하다. 말을 합니다. Words. θανάτω는 of입니다. Of. 그래서 θανάτω가 로고스를 꾸미는 겁니다. 하늘의 말을 한다. τοῖς 누구에게 복수. ἀνθρώπους to the men 사람들 그리고 and to the υἱοὺς 아들들에게. 그래서 천사가 하늘의 말을 사람들과 아들들에게 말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13번은 οἱ ἄνθρωποι the men 복수죠. βλέπουσιν 보는 겁니다. 동사죠. 주어는 그 사람들이 뭐를 봅니까? ἀπόστολος 복수 를 보는 겁니다. 사도들을 본다. τὸ ἱερόν, in the temple, 그리고 οἴκῳ, in the house, 그렇게 의미가 됩니다. 성전 안과 집에 있는 사람들을 본다. 그렇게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나머지 부분들은 꼭꼭 잊어먹지 말고 해석을 빼먹지 말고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